자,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그 깨어나야 될 때가 된 거예요. 즉, 현실이란 건 뭐냐? 내가 사는 현실은 결국 내가 이게 내 현실이야 라고 생각하고 규정하고 분별한 게 내 현실이에요. 그래서 남들 다 이렇게 하는데 나만 왜 이렇게 특별하게 이러고 뭐, 어, 이런 공부나 하고 앉아 있고, 어, 남들 다 돈 벌러 왔는데 나는 왜 마음 공부하고 있고. 여러분 이런 생각하면, 아, 전들 그런 생각 안 들겠어요? 예. 남들 다 돈 벌러 해외 출장 가는데 출장도, 어, 요새는 잘 가지도 않고. 자, 근데 남들 따라가면 남들처럼 됩니다. 안 그러겠어요? 친구가 강남 가면 자기도 강남 가면 자기 강남 사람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자기 안에서 자기가 깨어나지 못하면, 여러분 그 유명한 비유, 달걀이 스스로 깨어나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 후라이드에서 누군가 먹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 우리는 이제 한번 석가모니는 왕자인데도 바로 이 자기의 참 문제, 이 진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출가를 했고, 예수도 사십 일 동안 사막에서 금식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방황을 했고, 사도 바울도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의 환영이 나타나니까 그때 큰 회심을 하고 아라비아 사막으로 갔습니다. 사도 바울이 딴 데로 간 게 아니야. 아라비아 사막으로 갔어요. 그래갖고 잠깐, 도대체 지금 이게 뭔 일인지 나 정리 좀 해야 되겠다. 나 이대로 그냥 옛날 하던 일을 할 수가 없다. 하고 자기를 정리, 점검하러 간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뭔 일이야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는 오늘 여기 왔다가 또, 아, 또 가서 아, 좋은 얘기 들었는데 좀 재미는 없더라. 뭐 이렇게 하시지 말고 한번 자기를 정리 점검을 해보세요. 나 이대로 계속 가는 게 좋아? 아니면 이러, 이러다가 언제일지 모르는 죽음이 딱 다가왔을 때 나는 오케이, 잘 살았어 할 수 있나 아닌가? 그, 어, 그, 어, 지난번에 그, 만, 그 뭐야, 그 신학 박사님하고 만남에 지난번에 제가 갔던 지금 여기 교회 장용계 목사님이 같이 왔어요. 이제 나까지 네 분이 만났는데 장용계 목사님이 그 지금 여기 교회를 사임하셨대요. 사임하셨는데 어, 사임하시고 이분이 사십 일 금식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날 금식이 끝나고 한 한 달 정도 지나서 나오신 거예요. 근데도 아직 사람이 이렇게 좀 삐쩍 마르고 굉장히 이렇게, 어, 고행을 거친 얼굴이시던데, 그런데, 음, 왜 금, 저기 사임을 하셨냐면, 이제 자기가 처음에 이, 지금 여기 교회로 부임을 할 때, 그 이제 스승이신 이현주 목사님이 너가 저 교회 한번 맡아봐라. 그런데 정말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교회를 한번 만들어봐라. 그러셨대요. 그랬더니 이분이 무슨 기도를 했냐면, 이 세상에 돈 많고 잘나고 똑똑하고, 어, 출세한 신도들은 다 서울에 있는 큰 교회 가게 하시고, 거지, 빚쟁이, 사업에 실패한 자, 병든 자, 거짓말쟁이, 사기꾼, 이런 사람들만 내 교회에 오게 해주세요. 그 사람들 데리고 한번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여정을 떠나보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그랬더니 정말 그렇게 소원이 이루어져 가지고 신도들한테 이분이 사기를 당해서 한, 한 칠, 팔천만 원 빚을 진 거예요. 너무나 이제 이렇게 거-, 뭐 사기를 당한 것도 있겠지만 또 이렇게 너무 안 돼가지고 이렇게 도와준 것도 있대요. 뭐 빌려달라 해서 뭐 은행에 가서 이제 이렇게 자기 그, 근데 이분이 그 교회에서 월급을 안 받았어요. 그래서 트-, 일종 면허가 있어갖고 트럭 운전을 하면서 어, 자기 가족의 생계비는 자기가 벌어서 했는데, 어쨌든 그래갖고 이제 그 빚이나 부채 때문에 도저히 더 이상 이렇게 이런 생활을 할 수가 없어서 사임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참 제가 보기에도, 보기에도 정말 대단한 정신 자세로 그런 신앙의 길을 가셨는데, 근데 이제 이분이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니까, 어, 자기도 정말 더 이상 버틸 수가 없고, 또 애들도 하나는 대학생이고 하나는 고등학생인데 뭐 학비도 못 대주고, 또 은행에서는 빚 갚으라고 독촉장 날라오고 하니까 할 수 없이 자기가 사십 일 금식을 시작하면서, 어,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나 어떻게 할지 길을 좀 보여달라고. Show me the way. 나의 길을 보여달라고.
그런데 자기가 거의 사십 일 다 돼갖고 깨달음이 왔대요. 어떤 내면의 목소리가 들렸냐면, 내가 여태까지 나는 진짜 진리의 길을 가는 목사야. 나는 너네들하고 다르다. 나는 진짜 예수님 가신 길을 그대로 따라간 이 세상에 진짜 둘도 찾기 힘든 그런 목사라고 하는 자기 에고를 봤다는 거예요. 난, 난 이런 사람이야. 나는 깨달은 사람이야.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야. 나는 이런 길을 적어도 가는 사람이야. 질적으로 너희하고 달라. 이런 자기를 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이제 여름이니까 이제 늦, 늦여름에 매미가 그렇게 막 울더래요. 매미가. 매미가 이렇게 막 우는데 그게 꼭 자기 같더라는 거예요. 그 절절한 그 울음소리가. 그래서 자기도 대성통곡을 했대요. 매미야 누가 더 잘 우나 내기나 해보자. 뭐 이런 심정으로 그렇게 그냥 하, 그, 그, 그날 밤을, 어, 저녁 때까지 밤, 밤을 새워가면서 매미랑 대성통곡을 하면서 어, 울기 내기로 했다는 거예요. 여하튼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자기가 이제 금식을 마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물어봐요. 무슨 삶이요? 길이 보여졌어요? 하나님의 메시지가 뭡니까? 했더니 아니요. 그 무슨 길은 안 주셨어요. 그런데 단지 이렇게 나를 회개시켜주고 내가 뭔 법상을 가지고 이, 이렇게 버텨왔는지를 깨주신 이게 길이죠. 그러니까 난 그냥 이제 갓 태어난 어린애와 같아요. 이제 그냥 맡기고 갈랍니다. 맡기고 갈다 보면 또 길을 보여주시겠죠. 살아있는 길은 생각으로 정리할 수 없습니다. 아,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런 길이다 저런 길이다 할 수 없대요. 그냥 나를 내어 맡기면 매 순간 나를 끌고 가실 것이다. 거의 깨달음에 준하는 말씀 아니에요? 그죠? 아, 그래서 내가 그날 그 식당에서 그, 저기 뭐야, 밥도 내가 사고, 그 저기, 그 가족들 갖다 주라고 내가 이만큼 뭐 사, 사가지고 포장해서 보냈다니까요. 그래서 막 마다하는데, 어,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어, 제가 어, 하는 이유는, 이렇게 자기가 내어 맡긴다는 게 일, 보통 사람들은 너무나 무책임하고 어떻게 보면 겁나고 두렵고 그렇지 않아요? 그, 아니 지금 뭐 재산도 없고 빚만 있고 그리고 자식도 둘이나 딸려고 처자식도 있고, 그런데 트럭 운전해가지고 기껏해 한 달에 삼백이나 버는데, 그런데 새로운 길을 찾았다는 거예요. 무슨 길이냐 하면 아무 생각 없이 내어 맡기고 <laughs> 그냥 열심히 산, 산다는 거잖아요. 그냥 정리해보면 그거거든. 그런데 세계를 찾았다는 거야. 거기에 보면 내가 없어요. 하나님이 같이 계실 뿐인 거야. 그러니까 이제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게 개체가 무아가 되면서 절대와 하나 되는 걸 체험하신 거예요. 그럼 겁날 게 없지. 그런데 이런 거를 여러분이 이런 얘기를 해도 실감도 잘 안 되고, 아, 그래도 돈이 수중에 뭐 몇천 원 있어야지라든가, 뭐 자기 지분이 있어야지라든가, 뭐, 뭐 이런, 여러분은 자기 에고가 지금 막 그 어떤 상대적 행복의 조건들을 막 지금 달 거예요. 노트 정리가 될 거예요. 그죠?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거든요. 근데 정말 이런 걸 한번 만나보면, 이런 절대적인 내어 맡김의 체험, 이런 존재가, 존재와 한번 만나보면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아요. 나한테 일조를 준다 한들 이런 체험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런 사람과의 만남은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 열림이 있다고요. 아상이 부서지고 녹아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마음에는 온 세상을 다 품을 수 있고 온 세상과 더불어 같이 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불가사의한 힘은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 우리 마음학교 어, 무지개 몸에 상념체가 기운체보다 위에 있습니다. 내가 우주라고 생각하고 전체라고 생각하면 그런 기운과 에너지가 나한테서 나와요. 근데 내가 나를 개체라고 생각하면 고만치만 나와요.
참으로 불가사의한 일이에요. 즉, 진리라든가 신은 행복을 추구하지 않아요. 행복을 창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존재, 부처가 된다, 깨닫는다, 이런 게 뭐냐면 결국은 진리와 하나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진리와 하나 되는 사람은 존재 방식이 바뀌어야 돼. 추구하지 말고 나한테서 이제 창조하고 꺼내 쓰기 시작해야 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자기가 두려워하는 거야. 마치 갓난애가 일어서서 걸어가기를 두려워하는 것처럼. 넘어질까 봐. 넘어지겠죠. 그럼 또 일어나면 되지. 자, 우리가 그렇게 존재의 한번 화학적 변화, 완전한 존재의 대전환이, 혁명적 변화가 여러분들한테서 한번 저는 체험되고 일어나기를 정말 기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얼마든지 가능해요. 저도 그런 과거의 체험을 통해서, 뭐 지금도 언제든지 그런 체험은 내가 원하면 다시 일어나지만, 그 체험을, 이런 체험 속에서 에고가 꼼짝 못하고 항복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지금도 걱정 근심이 많아요, 저도. 그런데 걱정 근심이 없어, 없어졌다는 게 아니라 있는데 힘을 못 쓰는 거예요. 꼼짝마 하면 꼼짝 못해요. 앞으로 무슨 해야 될 계획도 많아요. 해야 될 회사에도 지금도 무슨 공사 중이고 해야 될 일도 많고, 뭐 누군가 스카우트 해야 되고 또 뭐, 뭐 해가지고 무슨 사업부를 다시 만들고 뭐 속세적으로 할 일은 많아요. 근데 출세간적으로는 이게 그냥 다 놀이야, 놀이. 놀이기 때문에 실패도 놀이고 성공해도 놀이야. 쓰러져도 놀이고 뛰어가도 놀이야. 적자나도 놀이고 흑자나도 놀이입니다. 이렇게 한번 제가 한번 확 깨져봐야 돼. 한번 확 터져봐야 돼. 그러면요, 여태까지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고 체험되지 않던 것들이 체험됩니다. 참 불가사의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불가사의한 존재의 씨앗으로 태어났는데 그 꽃을 마침내 피워낼 거냐 아니냐가 여러분 하게 달린 거예요. 이게 참 기가 막힌 소식이라. 이게 진짜 복음이에요. 교회에서 말하는 그런 복음이 아니야. 이거는 대복음이야, 대복음. 여러분이 부처라는 사실은, 창조주라는 사실. 자, 그래서 어, 여하튼 어, 오늘의 주제가 뭐냐면 우리는 그 왜 마음 공부를 하는가? 행복하려고 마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나란 존재를 꽃 피우기 위해서 마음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한테 그런 이 우주 최대의 변화와 사건이 일어나야지 여러분이 이 삶이 태어난 보람이 있잖아요. 그죠? 또 어영부영 그러다가 또 지난 생처럼 죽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런 어떤 서원을 세우고 그런 정신 자세로 자기 자신을 바로 잡는다면 오늘 이 시간이 참 보람 있고 소중한 시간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